안녕하세요. loex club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로또 882회 개별 번호 조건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에도 이제 뭐 했었지만 저희가 이 개별 번호 조건 확인은 이제 번호별로 이제 과연 저희가 뽑은 패턴이나 이런 게 몇 개가 걸치는지, 또는 다른 분석가가 몇 개 어떤 번호를 선택하는지 뭐 이런 거를 한번 번호별로 한번 따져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번호별로 따진다기보다 가장 많이 선택한 번호나 가장 적게 선택한 번호, 이런 특이한 번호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주 저희 뭐 낙첨값의 일렬이나 당첨번호차 뭐 패턴들 많이 있었죠. 그런 패턴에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번호는 어떤 번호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개의 패턴이 걸치는 번호고요. 그 중에는 8번과 12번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8개씩 패턴이 걸치면 나올 가능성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8번과 12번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가장 적게 선택한 번호는 11번과 16번과 36번입니다. 이것도 이제 가장 나올 가능성이 있을지 아니면 제외가 될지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특이한 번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가장 적게 선택했으니 안 나온다, 가장 많이 선택했으니 나온다, 이런 개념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패턴이 그 패턴 자체가 거기에서 당번이 이제 어떻게 이제 육안에서 이제 얽혀지는 거에 따라서 뭐 가장 많이 선택한 번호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뭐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습니다. 어쨌든 특이한 번호니까 일종의 패턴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8개가 아니라 한 7개 정도 선택한 번호, 7개 선택한 번호는 공교롭게도 7번이네요. 6개 선택한 번호는 좀 많죠. 뭐 7번은 아까 7개고 2번, 17번, 23번, 30번, 오히려 6, 7번 번호들, 이 번호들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번호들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회원 추천 번호 7수, 여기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번호는 9번입니다. 9번의 회원들이 선택을 했는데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가장 많이 선택했다고 나오는 건 아니죠.
그러면은 하나도 선택하지 않은 번호가 있습니다. 5번, 7번, 22번인데요. 만약에 회원 추천 번호가 많잖아요. 이거는 제외로 한 70% 정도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난주였나 지지난주에서도 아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70% 정도는 제외로 보고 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요. 요 번호는 어쨌든 5번, 7번, 22번 번호를 보시고 이제 제외하실 분은 제외해 보시고, 이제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외를 해서 과감하게 제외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다른 분석가가 추천을 가장 많이 한 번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분이 선택하신 번호 40번이 있습니다. 겹치는 번호가 7분, 40번이 있고요. 6분이 겹친 번호는 40번 제외하고 30번과 41번입니다. 이 30번과 41, 30번, 40번, 41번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번도 안 겹친 번호는 7번과 10번입니다. 아예 언급이 없었죠. 추천을 안 해주셨습니다. 추천을 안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제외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장 많은 제외수는 3분이 제외한 38번입니다. 요 38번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적게 제외한 거, 근데 제외수를 언급, 보통은 저희가 이제 다른 분석가들을 이렇게 자료를 보려고 해도 사실 저희가 이걸 조사하면서 알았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참 헷갈리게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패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입장이라 뭐 나왔건 안 나왔건 저는 제외수 패턴은 없고요. 제외수는 단지 이제 다음 차 궁합수정에서 궁합이 낮은 번호에서 이제 제외수 찾게 하는 그거 외에는 전부 다 이제 패턴으로 쓰시는 번호들이라 여러분들이 그냥 패턴으로 몇 개 몇 개 어떤 번호들 어떤 번호들 때 저희가 이제 또 여러분들이 잘 보이도록 이제 패턴별로 이제 또 따로 번호만 뽑아서 이제 방송도 해드리고 하는데요. 어쨌든 다른 분석가들을 보니까 글쎄요, <laughs> 참 헷갈리게 말들을 하고 이게 명확하게 이거는 제외다, 이거는 추천이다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몇 분 없어요. 그냥 자료를 봐야 돼요. 그냥 이 구간은 제외일 것 같다 뭐 이런 경우가 많고요. 사실 조금 그래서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서 제외수에 대한 건 별로 없고 추천수는 보면 추천수도 웃긴 추천수가 있어요. 막 1부, 2부 나눠서 1부에 20수, 뭐 2부에 20수 뭐 해서 거기서 뭐 겹치는 번호, 또 거기서 미출연수 뭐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 진짜 그 다 이리저리 합치면 한 3, 40개가 되더라고요. 그건 말이 안 되고요. 사실 거기서 5.5수 나왔다 그러면 <laughs> 사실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거. 어쨌든 중요한 건 저희가 이제 분석가들의 추천 번호나 제외 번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급을 한 번호를 보자고요. 제외를 했던 추천을 했던 언급을 한 번호를 보면 가장 많은 언급이 된 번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7분이 언급한 40번, 아까도 그 다음에 7분 40번 빼고 6분이 제외 또는 추천을 해주신 번호가 8번, 12번, 26번, 30번, 38번, 40번, 41번 되겠습니다. 요 번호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번호 유심히 한번 봐주세요. 어쨌든 사람이 언급한 번호겠지만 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나오는 게. 그 다음에 요거는 의미가 없고요. 7번은 아무도 언급하지 않은 번호긴 한데 사실 요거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제외수나 추천수가 이제 저처럼 패턴을 많이 쓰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막 여러분들 거를 해봐도 이게 통계적으로 나오는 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때그때 틀리고요. 저희처럼 모듈화되게 이렇게 딱딱딱딱 이제 패턴을 제시하는 분들이 몇 분 없습니다. 몇 분 없고요. 제외수도 그렇고요. 아무튼 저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까 뭐 특이한 번호들 흐름 한번 봤는데요. 이제 그 흐름 이제 따라서 한번 여러분들도 그 번호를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은 저희가 이제 이 파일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 파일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해서 또 회원이란다. 회원이 아니고 저희가 개별 번호 조건 확인이죠. 개별 번호 조건 확인 이제 영상 맞춰보도록 하고요. 항상 저희 방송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